오랜 개발 기간을 거쳐 드디어 티제이의 이 세대 디지털 무선 마이크인 디더블유 육천이 출시되었습니다. 디더블유 육천은 디더블유 오천팔백과 티엠더블유 백의 장점만을 함축해서 개발된 모델입니다. 아마도 지금까지 나온 노래방용 무선 마이크 중 성능과 편리성, 디자인 부분에서 가장 완성도와 만족도가 높은 무선 마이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디더블유에스 육천의 핵심 포인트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업계 최대 수량의 무선 마이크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미 디더블유 오천팔백에서 사용한 채널과 동일한 팔십다섯 개 채널을 운영할 수 있고 채널당 두 개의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는 백칠십 개의 마이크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고성능 최신 알에프 칩을 적용했습니다. 이를 통해 채널 간 혼신과 끊어짐 문제를 최대한 해결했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무선 주파수 필터 적용 기술을 통해 인접 채널의 혼신을 최대한 줄였습니다. 세 번째로 다이나믹 레인지를 무려 백육 디비로 높였습니다. 아날로그 무선 마이크에서는 도저히 구현할 수 없는 성능입니다. 사운드가 좋아 인기가 있었던 디더블유에스 오천팔백과 비교해도 육 디비나 향상된 성능입니다. 특히 다이나믹 레인지가 좋아지면 마이크의 흡입력과 개방감이 좋아지고 쉽게 고역에서 찌그러지지 않기 때문에 노래를 부를 때 막힘없이 시원하게 목소리가 뻗어나갑니다. 새롭게 탄생된 디더블유에스 육천 무선 마이크에 많은 관심과 사용 부탁드립니다.